네, 벌써 레이디걸이 6회를 맞이했어요. 그쵸?
네.
레이디쇼 맞아. <laughs> 레이디쇼가 6회를 벌써 맞이했는데 오늘도 다양한 의상들로 다양한 곡들 준비되어 있으니까 예쁘게 영상 많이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곡이 바로
잠시만요.
아직 안 됐나요?
잠시만요.
물병 소개 좀 해줘요. 알아요. 물병.
물병 소개요? 아, 제가요. 이게
벌써부터 웃겨. 어떻게 큰일 났어.
저희 이게 원래 부채를 맞춘 거였어요, 저번에. 근데 이거를 못해서 저번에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걸 들고 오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이거를 은지네 집에 두고 와가지고 저는 물병으로 오늘 대체를 합니다. 네.
네, 물병으로 대신한다고 <laughs> 하네요. 어디 가세요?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네. 아이고야.